비천어검류 천상용섬! 이 만화를 봤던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이 말을 외쳐봤을 겁니다. 너무 감동을 먹은 나머지 검도를 다니기 시작한 분도 계실 거고요. 이번 결말 파헤치기는 2004년 케로로에서 1년 정도 과거로 가 2003년 작품인 바람의 검심입니다. 물론 국내 방영이 2003년이고 실제 제작 연도는 1996년 무렵입니다. 왜색이 굉장히 짙은 만화인지라 당시 한국에서 방영하기엔 무리가 있었죠. 이 바람의 검심의 결말은 무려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원작 만화책의 결말, OVA로 제작된 성상편, 그리고 애니메이션판의 결말로 말이죠. 오늘 이야기해볼 것은 이 애니메이션판인데 사실 이것의 결말, 정확히 말하자면 후반부는 원작 팬들이 너무나 싫어하는 스토리이며 평가도 썩 좋지 않습니다. 한국에서도 끝까지 더빙 방영을 하기는 했지만 아마 기억하는 사람은 거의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대체 어떤 이야기이면 팬들이 없는 것보다 못하다는 표현을 하는지 바람의 검심 결말 파헤치기 지금 시작합니다. 칼잡이 발도제는 새 시대를 열기 위해 막부 정권과 싸우며 결국 정권 교체를 성공시킵니다. 그 주역이었던 켄신에게는 수많은 관직이 제안되었으나 여태까지 해온 일에 죄책감과 회의감을 느끼고는 세상을 방랑하는 나그네가 되기로 결심하죠. 그 뒤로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는 반신불수로 만드는 게 낫다는 신념 아래 영날검으로 불살의 길을 걸어온 그였지만 신곡도장에서 카린과 함께 지내게 되면서 다시 한번 시련들을 겪게 됩니다. 특히 약육강식의 세계를 만들겠다는 시시오와의 싸움은 시대가 켄신을 선택했기에 겨우 이길 수 있을 정도로 처절했었죠. 이후 그는 같은 비천어검류의 계승자이자 천주교를 믿는 동포들을 위해 독립국가를 세우려고 하는 아마쿠사 쇼고를 맡기도 하고 어떤 병이든 고칠 수 있다는 전설의 명약을 탈취하여 세계를 지배하려 하는 독일의 비밀 결사를 쓰러뜨리기도 하면서 싸움 그칠 일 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도쿄에 있는 많은 마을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풍수지리를 본다는 남자가 찾아와서는 최근 마을에 흉흉한 일이 생기는 것은 터가 좋지 않아서이니 당장 집을 허물고 비석을 세워야 한다 말하고 가면 노렸다는 듯이 사업가 하나가 나타나 모든 비용을 대신 내줬다는 겁니다. 참 이상한 이야기라며 수상해하고 있을 무렵 켄신이 자주 들리는 식당인 빨간소에도 그 풍수사가 나타났죠. 그가 이 가게에는 나쁜 기운이 흐른다고 경고하자 정말 부엌에서 화재가 일어났고 이후 소문대로 사업가 좌백이 찾아옵니다. 점장의 거절에도 계속해서 비석 세우기를 권유하자 결국 산호가 쫓아내다시피 하는 것으로 겨우 일단락되었죠. 그날 밤 저녁 식사 중이던 켄신 일행은 정체불명의 괴한들에게 공격당합니다. 비천어 검류의 비기를 습득하며 검술로서는 최강의 자리에 오른 켄신이었지만 어라? 상대는 무려 마법을 사용하는군요.
이상한 힘으로 움직임을 봉인당해 위기에 처한 켄신. 그를 도운 것은 진풍이란 이름의 풍수사였습니다. 진풍은 켄신을 덮친 것은 풍수사 중에서도 물의 일족이며 자신은 바람의 일족이라 소개했죠. 사실 도쿄는 옛날부터 바람의 일족이 만든 수십 개의 마법진에 의해 보호받는 상태였는데 국외로 나가 있던 물의 일족이 이번에 돌아와 이 마법진을 파괴하고 있다 합니다. 뿐만 아니라 새로운 마법진으로 이 나라를 망치려... 여러분, 혹시 몰라서 하는 말인데 이거 지금 바람의 검심 맞습니다. 어디 OVA도 아니고 특별편도 아니에요. 아니, 설명하는 나도 헷갈리기 시작해서 그냥. 아무튼 물의 일족은 중국과 손을 잡고 국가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었습니다. 사업가로 위장한 좌백이 바로 물의 일족이었고 그들은 이미 풍수지리를 이용해서 중국을 망가뜨렸죠. 최근 있었던 아편전쟁이 그 결과... 아편전쟁이 풍수지리 때문이라고? 오케이. 일단 계속 고! 다시 검을 들어 물의 일족과 맞서기로 한 켄신. 일족의 수장인 영수와 맞닥뜨렸지만 그를 쓰러뜨리지 못한 것은 물론 카린이 저주를 받고 말았습니다. 또한 빨간 소에 있던 마법진도 파괴되어 물의 일족은 용맥의 일부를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었죠. 용맥을 부린다는 것은 곧 자연을 부린다는 것. 그들은 벼락을 내려 육군본부를 파괴합니다. 이후 용맥을 완전히 사용할 수 있게 되면 원로원을 공격하여 고위 관리직들을 전부 없앨 생각이었죠. 켄신은 카린의 저주를 풀기 위해 물의 일족 기지를 습격, 해독제를 손에 넣는 데 성공하지만 그곳에 있던 용맥이 폭주하여 니코로 사라집니다. 진풍은 니코에서 용맥을 모아 도쿄를 공격하려는 것 같다며 그곳에 있는 마법진을 부수거나 전설의 비취 문장을 찾아내 막아야 한다 말했죠. 이건 뭐 RPG 게임도 아니고 이리로 가랬다가 저리로 가랬다가 그래도 까라면 까야지. 니코로 출발한 켄신은 앞길을 막는 물의 일족을 차례로 쓰러뜨리며 전진합니다. 바로 어제까지만 해도 잘 통했던 마법이 어째서인지 더 이상 켄신에게 통하지 않는데요. 공략법이라도 알아낸 건지 아니면 풍진이 무슨 방어막을 쳐준 덕인지는 몰라도 아무튼 물의 일족은 더 이상 켄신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목적지에 도착한 두 사람. 그런데 그곳엔 마법진도 보이지 않고 비치 문장은 누군가에게 탈취당한 흔적이 있었습니다. 결국 정면 승부를 벌이는 수밖에 없다 판단하고 물의 일족의 본거지로 쳐들어가자 영수는 결계를 세워 침입자를 막으려 했죠. 하지만 풍수사의 결계는 같은 풍수사에게는 통하지 않았기에 진풍은 뒷일을 부탁한다며 결계 안으로 들어가 영수와의 마지막 결전을 시작합니다. 잠깐만, 이거 주인공이 바뀐 것 같은데? 이대로 가면 풍수가 멸망한다며 다그치는 영수와 그것이 시대의 뜻이라면 받아들여야 한다는 진풍. 아마 영상을 보는 사람들 중 누구도 관심 없을 이 싸움은 진풍의 승리로 끝나 마법진은 파괴되는 듯 했지만 영수는 스스로를 제물 삼아 진을 다시 부활시키고 도쿄를 향해 용맥의 힘을 날립니다.
곧 도쿄가 무너질 거라며 웃는 좌백. 그래도 일족의 수장이 죽었는데 전혀 슬퍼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때 켄신은 좌백의 눈빛만을 보고 그가 일족의 수장에게도 비밀로 비치 문장을 가지고 있으며 용맥을 사리사욕을 위해 쓰려 한다는 것을 전부 파악합니다. 계획이 들통난 좌백은 문장의 힘으로 요새를 만들어 스스로를 방어했고 진풍은 서둘러 문장을 뺏어와 도쿄로 향한 용맥을 막아야 한다 말했죠. 그러자 드디어 주인공다운 모습을 보이기 위해 켄신이 직접 나섭니다. 좌백도 그를 막기 위해 애썼지만 켄신이 칼을 한번 내려치니 요새가 바로 박살나고 최소 몇백 미터는 뛴 것처럼 보이는 사노가 문장을 탈취하여 용맥을 진정시키는 것으로 도쿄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이후 진풍은 켄신과의 짧은 인사를 나누고 도쿄를 떠났고 그들은 다시 일상으로 복귀했습니다. 사노는 미나에게 점심 먹으러 가자며 꼬시기 바쁘고 켄신은 카린의 제안으로 바다를 보러 갔다가 폭우가 내리는 바람에 발이 묶이고 말았네요. 다행히 친절한 여관 주인 덕분에 노숙은 피할 수 있었지만 같은 방에서 단둘이 오늘 밤 켄지가 만들어지는 것인가? 그날 밤 카린은 켄신이 떠나는 꿈을 꿉니다. 일어나 보니 정말 그가 보이지 않아 찾으러 나서는데 다행히 꿈은 꿈이었을 뿐이네요. 그리로 도쿄로 돌아온 둘을 친구들이 맞이하는 것으로 바람의 검심은 결말을 맺습니다. 자, 오늘은 바람의 검심 결말에 대해 파헤쳐봤는데 어떤가요? 요약으로만 들어도 왜 팬들이 극혐했는지 감이 잡히시죠? 검술 만화의 마지막에 뜬금없게 등장한 풍수지리와 마법사, 그리고 비중에 전혀 없는 주인공, 너무 급전개라 뭐 하자는 건지 이해가 안 가는 스토리. 이 사면타는 원작 팬들뿐 아니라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던 사람들도 지치게 만들기 충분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람의 검심 후반부를 기억하지 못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결말만 다루긴 했지만 사실 후반부 전체의 평가가 별로 좋지 않은 편입니다. 시시오편 이후 30화 분량을 오리지널 스토리로 떼왔는데 켄신이 같은 비천어검류 사용자인 아마쿠사 쇼고에게 패하면서 욕을 먹기도 했고 흑기사 단편은 까놓고 말해 재미가 없습니다. 시시오 같은 카리스마 캐릭터가 등장하지도 않음은 물론 사노는 시종일관 오른손을 다쳐 이중극점을 봉인당하죠. 그래서 국내 더빙이 완결까지 방영하기는 했지만 제대로 기억하는 사람은 없을 거라 말했던 겁니다. 원작의 경우 애니시가 켄신에게 복수하는 소위 인벌편이라 부르는 이야기가 최종장인데 호불호가 좀 갈리기는 해도 이 역시 시시오만큼 박력 있지는 않다는 게 중론이죠. 또한 OVA인 성상편은 스토리는 둘째치더라도 켄신이 청일전쟁에 참가한다는 설정이기 때문에 도저히 한국에서는 좋은 작품으로 받아들여지긴 어렵습니다. 원작의 켄신은 일본의 제국주의를 비판하며 그런 세상을 막기 위해 목숨을 걸기도 했는데 그 자체라 볼 수 있는 청일전쟁에 참가한다는 것은 어이가 없다 못해 화가 날 정도죠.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원하는 결말 파헤치기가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봐요.